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환호? 선택하고 있어야 돼. 기다려봐. 이제 뜨겠지? 이런 신박한 이벤트. 5번. 아, 지나갔어. 아, 저 뜨네. 아이콘이 뜬다, 아이콘. 아이콘이 머리 위에 뜰 때 이거 활성화돼. 오케이, 눌렀다. 됐어. 한번 진행 완료. 자, 눌렀고 번호 누르면 돼. 아니, 이거. 아니야. 5번 아이콘이 떠. 신박하네, 이런 거. 아, 5번이네, 5번. 아, 1, 2, 3, 4는 먼저 쓰는 거야. 아, 저거, 씨. 2번. 색깔별로 눌러. 5번, 5번, 5번. 5번, 5번 연타, 오케이. 4번. 4번 한 번 더. 좀 있으면 뜰 거야, 이제. 4번. 내가 하라는 대로만 눌러. 4번 한 번 더. 오케이. 뭐야, 못 떴어. 4번인가 보다. 2번이네, 2번. 씨. 아, 저 자꾸 헷갈리게. 뜬다, 이제 좀 있으면. 색깔. 3번, 3번, 3번. 아, 이거 색깔 헷갈린다, 씨. 저거. 창을 올려놔야겠다. 못 봤어. 2번, 2번, 2번. 제 머리 위에 떠, 제 머리 위에. 2번. 띵, 띵, 띵. 3번. 내가 불러주는 대로만 눌러. 나 이거 창 올려놨어. 환호 5번. 5번 연타. 나이스, 됐어. 됐지, 막 올라가지. 성공 증표 입수. 오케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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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4번. 3, 아, 2번, 2번. 아, 씨발. 이 색깔 헷갈려. 4번. 아이고. 색깔이 너무 헷갈린다, 이거. 1번, 1번. 3번. 아, 늦었어, 씨. 보라색이 뭔지 헷갈리네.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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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오케이, 됐고. 4번. 4번 한 번 더. 오케이. 2번. 아씨, 늦었다. 1번. 4번. 1번. 4번. 됐어. 1번. 3, 아, 2번. 오케이. 오케이. 아, 나 question 1번. 1번. 환호 5번.
머리 위에 뜨네, 머리 위에. 돼지 낑낑이 같이. 머리 위에 뜨는 거야, 맞아. 멀리 해놓고 봐, 멀리 해놓고. 30 해야 되네, 씨. 자, 무슨 색깔이냐. 2번! 3번! 2번, 2번. 아이씨. 2번, 2번, 오케이. 2번, 2번, 2번. 4번, 4번, 4번. 1번, 1번. 2번, 2번. 2번, 2번, 2번. 4번. 1번. 1번, 1번. 2번, 2번, 2번. 1번, 1번. 1번. 5번. 아이씨. 1번. 3번. 1번. <laughs> 웃지 말고 눌러, 이 새끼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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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1번. 1번. 4번, 4번. 2번, 2번. <laughs> 야, 이씨. 나 헷갈리게 하지 마, 이씨. 나 헷갈리게 하지 마. 나 헷갈리게 하지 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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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4번, 4번, 2번, 2번, 1번, 2번, 아, 3번, 3번, 2번, 1번. 아, 저런 거 좀 쓰지 마라, 이씨. 1번, 4번, 2번, 1번, 2번, 1번, 3번, 2번, 2번, 1번, 1번, 4번, 4번, 2번, 3번, 1번. 와, 나 50번, 50번 채웠다, 50번.
크레이지신 이퀄님 어서오세요.
아, 빡셌다. 다 한 번에 되네.